근데 하면은 진짜 굉장히 잘 따라올 것 같아. 연습도 잘하고.
애제자가 되고 싶어요.
어. <laughs> 야망 있네.
<laughs> 저 야망 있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엄청 야망 있는 스타일이네.
안녕하세요. 오늘 화려한 나의 짐가방. 이제 진짜 새로 시작하는 드라마 크랭크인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는 오늘 새 캐릭터 헤메 테스트를 하러 샵에 갑니다. 자, 가보자. 으아. 으쌰. <laughs> 휴대폰은 충전을 안 해 다녀가지고 보조 배터리는 지금 제 주머니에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차만 잡아주세요. 아사히입니다.
어, 잘 먹을게.
<laughs>
어.
저와 먹거리를 항상 나누시는 저희 원장님께 제가 얼마 전에 산 아사히 퓨레를 나누었습니다. 원장님, 저 광고 들어왔어요.
음. 어? 아, 진짜 뭐? 오, 축하해.
그래서 오늘 여쭤봐야 돼요.
음.
어떻게 하면 좋은지.
오늘 다채롭네요.
다채로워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톤 좀 한번 골라보려고요.
음. 컬러를 다 체크를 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손으로 다지면서 양 조절을 하면 돼. 음.
지금 그냥 요 끝에 정도만 좀 부족한 거죠, 얘네들이.
근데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이 정도면 용인해주고.
생각보다 얼굴이 작아. <laughs> 생각보다가 아니라 작아. 그래서 많이 안 해도 돼. 청아는 그 캐릭터를 딱 뭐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 그냥 생각하기 전에.
저요?
음.
댕댕미.
댕댕미. <laughs>
<laughs> 좀 여태까지 좀 각 잡는 거 우리가 계속 했잖아요.
맞아, 맞아.
연인도 그렇고 하이드도 그렇고. 근데 요번에는 좀 뭐랄까, 흥이 좀 있는 리트리버 같은 느낌이면 딱 좋지 않을까.
음, 어.
<laughs> 되게 자연스러웠으면 하는 느낌?
음, 음,
그러면 눈썹 컬러 같은 거는 그냥 제 거 까만 게 나은가?
음. 근데 요번에는 좀 그렇게 캐릭터 자체가 부드럽고 좀 그런 댕댕미도 있고 하니까
네. 약간 내 눈 색깔이랑 비슷해.
청아 눈동자 톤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
브라운인데 너무 붉지 않은가?
맞아요.
그치?
다크한 초콜릿 컬러 머리인데 이렇게 앞머리가 우리 보통 예쁘게 드라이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뒤집어지는 머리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한번.
되게 손질 안 한 것처럼 자연 곱슬인.
맞아요.
저 저거 블랙 쓰는데, 어, 되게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로?
어, 블랙은, 맞아요.
블랙은 뭐예요? 약간 세미 매트인가?
그래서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쌤, 이제 가을이에요. 글로우를 쓰셔야 돼요. <laughs>
네.
옆이요.
네. 하나, 둘, 셋. 네.
뒤요.
네. 하나, 둘, 셋.
이거는 거의 머그샷 아닌가요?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이 정도 곱실곱실 너무 귀엽겠다.
음, 음.
앞머리도 이렇게 돌고. 좋아요. 한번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를 또 잡아봅시다. 근데 너무 욕심냈나 봐. 너무 무거워. 지금 얘는 제 식자재고요. 하나는 제 간식통이고요. 이거는 제 옷가방이고 배낭에는 대본이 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언니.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뭔가 트로청쇼를 준비해주고 가셨군. 아이고야. 어머, 예뻐라. 짜잔. 이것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드디어 오랜만에 돌아온 이청아의 브이로그입니다. 지금 제가 제 눈앞의 풍경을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은요. 자, 지금 저기에 저희 짐들이 가득 있고요. 두 대와 여기 카메라. 과연 너무너무 설치를 잘 해놓고 가신 우리 팀. 이따가 반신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해 보이는 게 있네요. 이렇게 피부 표현하는 거를 아까 저희 원장님한테 원포인트 레슨으로 배웠거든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 저의 과업을 하겠습니다. 좋았어. 가자. 좋았어. 근데 오늘 첫 테스트인데 마음에 듭니다. 저는 평상시에 메이크업을 하기는 하는데 좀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전문적인 스킬을 배워서 좋았어요.
헤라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17C1, 19N1, 21C1, 21N1, 23C1, 23N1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이 두 아이를 사용했습니다. 17C1과 21C1. 오늘 배운 걸 복기를 해보면 제가 중요한 거를 두 개를 배웠어요. 피부 결을 살리고 싶을 때는 브러쉬를 쓴다. 그리고 커버력을 올리고 싶을 때는 두드린다. 일단 21호는 이런 컬러고요. 얘는 17C1. 확실히 얘는 맑은 상아색이다. 오늘 제가 배운 거는 이 붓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붓의 반을 사용을 하라 그랬는데 듬뿍 적셔서 이렇게 붓의 2분의 1 지점까지, 그러면 이렇게 붓이 옆에서 봤을 때 뾰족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얘를 가볍게 펴주라고, 짧지 않게. 그리고 앞뒤로 결자국이 난 데를 살살 펴줍니다. 진짜 붓으로 밀면 결이 예쁘구나. 이 사람들이 붓을 잡을 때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계란 잡듯이.
좀 잘한 것 같은데? 제가 가을이 되면은 화장품들을 한번 좀 바꿔요. 바꾸는 이유가 저는 평소에 특히 여름에는 조금 보송한 질감을 선호를 하는 편이라서 파운데이션 제형 자체를 조금 보송한 타입으로 갔었다가 이게 가을, 겨울, 봄이 될 때는 정말 수분이 절실해집니다, 피부에. 어쩔 수 없이 기초부터 시작해서 파운데이션들을 한번 바꿔줘야 되더라고요. 근데 요새 잡티가 좀 생겼거든요. 행복한 여행의 흔적이랄까? 그래서 얘를 그럼 커버는 어떻게 해요? 피부결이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여기에 컨실러 할 순 없잖아요 라고 했더니 두 번째 팁을 알려주셨어요. 커버력을 높일 때는 두드려라. 이렇게 잡티가 있는 부위는 좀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주고. 원장님, 저는 애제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애제자 야망 있는 사람. 두드려도 이 결이 무너지지 않네요. 두드리면 탁하게 쌓이는 파운데이션들이 있는데 확실히 글로우 라인은 오히려 터치하는 데들에 더 피부결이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17호를 똑같이 잘 묻혀주고 제가 하이라이트를 주고 싶은 부위에만 가볍게 피부결을 따라서 쓸어줍니다. 지금 좀 얼룩이 보이죠? 근데 이때 이 경계들만 톡톡 두드려서 없애주면 갑자기 이 미간에서부터 지금 이 T존 부위가 입체감이 생깁니다. 이제 이 얼굴로 하루 종일 지내봐야 돼요. 자기가 원래 지내는 그 사이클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출근을 하시는 분은 내 회사에서 계속 지내봐야 되고, <laughs> 어떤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내 장소들에서 다 있어 봐야 되고, 그랬을 때 얘네가 얼마나 예쁘게 무너져 주느냐가 그냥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거면 그게 예쁘게 무너지는 거예요. 차라리 화장을 덜 한 것처럼 되는 게 예쁘게 무너지는 거지, 뜨고 엉기면 그거만큼 속상한 일이 없습니다. 이런데 자연스러운 피부결이 보이죠? 자, 청아의 메이크업 교실 끝! 그러면 한번 이제 공부를 해볼까? 라고 하면 왜 맨날 배부터 고플까? 정말.
오늘 저의 간식을 좀 소개를 해보자면요. 네, 유기농 현미칩, 세척 사과, 집에서 가지고 온 파프리카, 유기농 무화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앞으로 가면 포커스가 안 맞는 관계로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겠습니다. 아까 1층에 바를 발견한 것이 과연 좋은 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바로 밑에 멀리 움직이지 않고서도 갈 곳이 있다는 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내가 여기에 지금 앉았을 때만 포커스가 맞는 거구나. 아, 이해했어요. 왜 아까까지 포커스가 안 맞았는지. 오케이. 그렇다면 의도대로 <laughs> 저는 여기에 가방을 놓고 여기에 태블릿을 놓고 오늘의 공부를 시작하면 되겠군요. 오늘 가져온 현미칩을 찍어 먹기 위한 올리브오일, 유기농 데일리 믹스넛, 그리고 애사비와 레몬즙, 올리브오일에 뿌려 먹을 소금과 칠리 가루입니다. 일단 가볍게 nuts로 시작을 해볼까요? 그러면 저기 있는 애가 놀잖아. 또 네가 노는 걸 참을 수 없지. 자, 일로 와. 그럼 얘를 어디다 둘까? 그러면 스터디입니다. 좋았어. 그럼 너가 바스트를 찍어. 완벽한 sweet me angle이야. 그러면 저는 잠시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짜잔! 제 바지도 불편한 바지는 아니었지만 편안한 바지로 갈아입으니 아주 기분이가 좋군요. 저는 요즘 드라마 촬영 준비 한창인데 아너라는 드라마예요. 동명의 스웨덴 원작 드라마가 있고요. 이제 여자 변호사 3명의 이야기예요. 네, 맞아요. 변호사입니다, 다시. 하지만 이제 또 1,000원짜리 변호사의 주연과는 또 굉장히 다른 캐릭터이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 팀들과 함께 새로운 캐릭터 이제 비주얼을 좀 정해가느라고 헤어 메이크업 테스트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는 것 같아요. 오늘 해보니까 하고 싶은 것들이 막 생겨나서 응? 근데 대본이 어디 갔지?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아유, 대본 본다고 와가지고 대본 두고 온 줄 알고 너무 놀랐네. 이제 이건 1부부터 8부까지 어떤 씬들이 쫙 정리되어 있는 씬 리스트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헤매 해본 거를 좀 보고 이제 의상이랑 어떻게 붙을지 같은 거를 이제 선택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함께 출연하는 배우분들과 이제 잘 어우러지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는 이제 촬영 전에 준비하곤 합니다. 이 세 명의 여자들 중에서는 좀 가장 몸으로 뛰는 역할의 캐릭터라서 좀 뭔가 머리 같은 것도 좀 고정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쓱쓱 넘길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이었으면 좋겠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좀 스포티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지금 컨셉을 논의 중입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여행 중에 회사에서 대본을 받고 이제 카페에서 읽었는데 카페에서 딱 읽고 나와서 이제 거울에 비친 저를 봤는데 이게 너무 이 인물 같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어? 그냥 이대로 갈까? 이 인물이 이런 느낌이면 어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오늘 아까 이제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드린 거예요. 선생님, 약간 거의 없는 화장기에 머리를 질끈 묶어서 닦고 그냥 되게 편한 옷을 툭툭 걸치는데 주얼리는 늘상 하고 다니는 고정적인 게 있고 뭐 그런 느낌의 사람이면 어떨까? 그래서 이때 제가 나 이런 느낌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찍어놨었어요. 제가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닦고 다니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땋은 머리가 되게 편한 거예요. 하루 종일 머리를 만질 일도 없고. 그래서 오, 왠지 이 황현진이라는 인물도 나랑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래, 기동성 좋은 헤어스타일을 하자. 그리고 닦는 것도 좀 엄청 예쁘게가 아니라 내가 닦은 것처럼 좀 삐뚤삐뚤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죠. 뭔가 이런 느낌. 이게 왠지 이 인물이었으면 했던, 뭔가 씩씩하죠. 그래? 진짜 이렇게 래퍼를 잡아봐? 그냥 이런 내 옷을 직접 입어도 재밌겠다. 캡처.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막 찾아나가는 이 과정이 사실 제일 재밌는 때예요. 그리고 이렇게 한 대본을 여러 사람들이 함께 읽어주거든요. 뭐 스타일리스트 팀, 그리고 저희 메이크업 팀, 헤어 팀, 그리고 또 저희 매니지먼트 팀. 그래서 각각 이제 이런 건 어떨까라고 이제 그 제안들을 해주시는 때가 와, 제일 도파민 터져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제가 그 이태원 그래픽에 가가지고 막 그 만화들과 그 도록들을 보면서 아, 이런 인물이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의상 같은 거는 이미 거의 좀 픽스를 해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생각해 주신 게 제가 생각하던 것과도 굉장히 좀 비슷해요. 그래서 오히려 시안들 잡아주신 게 거의 저의 평상시 모습들도 시안 속에 많이 섞여 있더라고요. 헉! 내 팀과 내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왠지 괜히 더 잘 될 것 같고 뭔가 생각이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더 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활동성 있는 제 평소 모습이 많죠? 그러면 저는 잠시 대본을 좀 봐볼게요. CCTV 확인했어? 아, 이거 말 같지도 않아. 내가 갑자기 이렇게 자살을 해. 유치원 언제? 유치원 언제? 그런 거 아니야? 쉬는 시간. 아, 이제 배고파요. 그러면 지금쯤은 간식을 한번 먹어줄 타이밍이 아닐까요? 요즘 저는 굉장히 클린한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건강한 칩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이런 유기농 구운 현미칩, 올리브오일에다가 소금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소금만으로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칠리 파우더를 갈아서 뿌려줍니다. 그러면 마치 페퍼론치노 오일처럼 올리브 오일에서 <laughs> 살짝 매콤한 맛이 올라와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폭 찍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지. 저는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주문했는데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요즘 제 낙이에요. 아, 진짜 지금 맥주 한잔 하면 딱 너무 좋겠는데.
그러면 잠깐 쉬는 김에 넷플릭스로 뭘 하나 볼까? 잠시 넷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음 모캐스트에서는 이런 컨텐츠 얘기들도 해볼까 봐요. 저희가 최근 책의사에서도 다루고 있고 또 지난번 모캐스트에서 뭐 창비 멤버십 같은 얘기도 해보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유튜브 채널 보는지도 많이 물어보셔서 그런 것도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도 <laughs> 네 분들 숙제 잘 마치고 그리고 드라마 잘 시작해 보겠습니다. 과자 조금만 먹으면서 요거 조금만 보고 다시 일할 거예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